하늘밥상 391번째, 방심하지 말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 오늘의 주제, 하나냐는 오직 안전할 때에만 성문을 열어줄 문지기와 보초를 임명했다. 사탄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존재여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성도의 일을 훼방하기를 에덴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조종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일에는 빠지지 않고 쌍심지를 돋우고 덤벼듭니다. 호사다마가 적절한 표현입니다. 느헤미야가 주도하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그런 무리가 어김없이 등장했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가 앞장서서 성벽 재건을 방해하여 조롱하고 모함하며 협박하였습니다. 그들은 침공하여 성벽을 무너뜨리고자 했으며 나중에는 느헤미야를 살해하고자 궤계를 부렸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저들의 술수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백성의 반수는 무장을 하고 수비를 하였으며 일하는 사람들도 한 손에는 창을 들거나 허리에 칼을 차고 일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 일이 얼마나 어렵고 더디게 진행되었을지는 상상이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완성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중건하고 문짝을 단 이후에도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문을 열지 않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충성스러운 하나냐를 세워 성문을 굳게 지키도록 했습니다. 대적들이 언제라도 침공할 수 있게 경계를 단단히 한 것입니다. 나라와 일터, 가정과 교회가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무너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무너지면 다시 세우는 일이 처음 세울 때보다 더 힘이 듭니다. 재건할 때는 외부의 적을 막아내기가 힘겹고 내부의 분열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입니다. 경각심을 갖고 경계해야 합니다. 당신의 가정도 예외가 아닙니다. 최초의 가정인 아담의 가정을 망가뜨린 사탄은 우리의 가정도 노립니다. 유럽의 교회를 침몰시킨 사탄은 미국을 넘어 우리나라의 교회도 넘보고 있습니다. 북한을 삼킨 사탄이 호시탐탐 대한민국도 노리고 있습니다. 사탄과 그의 조종을 받는 악한 사람들이 우리의 자녀도 우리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 것은 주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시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십니다. 주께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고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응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우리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파수꾼을 세워 경계하며 기도와 함께 적절한 조치를 할 것입니다. 주님, 방심하지 말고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오늘도 하삼 양문지기 고재윤 목사.